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번 시간에 디자인이 무엇이고 디자인을 할 때 생각해야 할 것을 배웠어요. 함께 확인해 볼까요? 디자인은 땡땡이나 땡땡을 더 땡땡땡고 땡땡하게 만드는 활동입니다. 어, 벌써 기억이 나는 학생들도 있고, 어, 뭐였지 하는 학생들도 있을 텐데요. 자, 기억이 안 나는 학생들은 지금 얼른 교과서를 펴서 확인해 보세요. 자, 그럼 함께 해봅시다. 디자인은 물건이나 환경을 더 아름답고 편리하게 만드는 활동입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디자인을 할 때 생각해야 할 점을 아래 초성으로 나타내었어요. 한번 말해볼까요? 첫 번째, 우선 내 목적에 맞아야 하고, 두 번째, 더 편리하게, 세 번째, 더 다르게, 네 번째, 더 아름답게입니다. 디자인으로 우리는 세상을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맞아요. 디자인의 뜻에서처럼 더욱 아름답고 편리하게 바꿀 수 있어요. 그러면 디자인에는 세상을 좋게 바꿀 수 있는 힘이 있고, 디자인은 여러분의 번뜩이는 아이디어로부터 시작됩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번뜩이는 아이디어를 내서 디자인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번뜩 하는 아이디어는 쉽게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디자인은 힘든 거예요. 아이디어를 위해 여러분은 고민하고 생각해야 해요. 아, 고민, 생각, 머리 아프죠? 그래서 실제 전 세계적으로도 멋지게 고민해서 디자인을 완성한 사람들에게 대단하다 라며 상을 주기도 합니다. 선생님이 오늘 소개할 세계적으로 유명한 디자인상은 세 가지예요. 첫 번째, Red Dot Design Award. 두 번째, iF Design Award. 세 번째, Idea Design Award입니다. 어휴, 상을 받을 정도면 정말 사람들이 깜짝 놀랄 만하게 디자인을 해야 하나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 선생님이 계속 말했듯이 디자인은 뭐다? 세상을 어떻게? 그래, 아름답고 편리하게 만드는 활동이라는 거예요. 그럼 선생님이 지금부터 한국에서 이천십구 년 디자인상을 받은 예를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광동제약이 이천십구 년 iF Design Award에서 medication 오처방 방지 패키지와 분리배출 캡으로 디자인상을 수상했어요.
쉽게 말하면 병뚜껑과 약통을 디자인해서 상을 받았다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파리바게뜨, 배스킨라빈스, 던킨도너츠, 삼립 등으로 알고 있는 에스피씨 기업이 이천십구 년 레드닷 디자인 어워드 제품 디자인 부분 본상을 수상했어요. 우리가 사는 빵 포장지, 아이스크림통 등을 디자인해서 상을 받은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천십구 년 아이디어 디자인 어워드에서 웅진코웨이가 정수기를 디자인하여 동상을 받았어요. 병뚜껑, 빵 포장지, 정수기, 아이스크림 등 이처럼 디자인이라는 건 우리 가까이에 있는 것이고 우리의 생활을 더 편리하고 아름답게 바꾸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도 오늘 디자인을 해볼 거예요. 선생님이 디자인은 번뜩이는 아이디어에서 나온다고 했지요. 번뜩이는 아이디어는 고민과 생각에서 나와요. 무엇을 고민해야 할까요? 저번 시간에 배운 디자인을 할 때 생각해야 할 점을 고민해야 해요. 선생님이 디자인을 할 때 생각해야 할 점 가장 중요한 것은 목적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 나는 왜 디자인을 해야 할까? 그 목적을 생각해야 해요. 그리고 두 번째, 어떻게 해야 더 편리할까?를 생각해야 하고, 세 번째, 어떻게 해야 기존의 물건과는 다를까를 생각해야 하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어떻게 해야 더 아름다울까를 고민해야 해요. 이러한 고민을 한 후 오늘 디자인을 완성해 보도록 하겠어요. 오늘 여러분이 디자인할 물건은 우리가 늘 교실에서 만나는 물건이에요. 어, 선생님, 저 그런데 저희는 지금 교실에 없어요. 집에 있는데요. 그래서 선생님이 선생님도 가지고 있고 여러분도 가지고 있는 교실에서 우리가 늘 만나던 물건, 교과서 표지를 디자인하려고 합니다. 에이, 교과서 표지요? 그런 생각을 하는 학생들은 없겠지요. 출판사 비상교육이 교과서 표지와 문제집 표지로 앞서 말한 상 중 이천십구 년 이프 디자인 어워드 상을 받았어요. 그리고 교과서 표지와 문제집 표지를 새롭게 바꿔 학생들의 생활을 편리하고 아름답게 했다면 디자인을 잘 했다고 할 수 있겠지요? 자, 그럼 오늘 교과서 표지 디자인 자신 있나요?
디자인을 하기에 앞서 충분히 고민하고 생각해야 해요. 여러분이 생각을 정리하기 위해 우리 배움 공책을 지금 함께 써볼까요? 배움 공책을 펴주세요. 배움 공책 쓰는 방법 잊지 않았죠? 자, 우선 지금 배우는 과목 미술을 쓰고 선 옆으로 와서 무엇을 이라고 써줍니다. 그리고 괄호치고 교과서 표지라고 씁니다. 괄호 안에 들어갈 과목은 이후에 여러분이 정하고 나서 채워 넣도록 하세요. 그리고 아랫줄에 내려와 왜를 써주세요. 이 옆 칸은 여러분이 고민한 후에 디자인하는 이유를 쓰도록 합니다. 예를 들어 학생들이 교과서를 좋아하게 하기 위해서, 아니면 학생들 눈에 띄게 하기 위해서 등 여러분이 교과서를 디자인하는 이유를 찾아보세요. 그리고 아랫줄로 내려와 어떻게를 씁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이 고민을 마친 후 쓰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더 편리해지지? 어떻게 해야 더 아름다울까? 어떻게 해야 더 다르지? 이걸 고민한 후에 완성해 보세요. 예를 들어 캐릭터를 이용한다. 아니면 눈에 잘 띄는 색을 이용한다. 아니면 편리함을 위해 이런 기능을 넣는다. 등이 있겠지요. 자, 그럼 우선 교과서를 선택한 후에 교과서의 표지를 잘 살펴보고 앞서 말한 네 가지를 잘 고민해서 배움 공책을 완성하세요. 그리고 에이포 종이나 스케치북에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미술 도구를 활용해서 디자인을 해보도록 합니다. 오늘 한 미술 과제는 등교할 때 함께 가지고 오도록 합니다. 자, 그럼 교과서 표지 디자인을 위해 고민하도록 합시다. 화이팅!